반갑습니다. 노개미입니다. 2023년 7월 7일 미국 주식 매매 결과를 기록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체결 주문 순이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 매매에서는 SOXS를 1000주 매수 10.26에 했다가 10.34에 매도한 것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제는 SOXL과 SOX 양쪽 다 매매를 하였습니다. 실현손익은요. <clears throat> SOXL 두 번에 걸쳐서 133.14달러, 32.4달러 익절을 했고요. 그리고 SOX도 10.26에 매입해서 10.34 매도한 것으로 68.51달러 익절을 하였습니다. 어제는 소소하게 양쪽에서 모두 소액 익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쉬운 점은 와이프가 어제 어떻게 됐나? 양싸다귀를 맞은 거죠. 어제 참 양싸다귀 맞기가 참 좋은 날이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 숏을 이렇게 됐군요. 어제 롱을 숏을 저점에 팔고 롱을 고점에 사게 되는 상황이 벌어져서 고점에 산 롱은 하락하고 저점에 판 숏은 상승해서 결국 양싸다귀를 맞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와이프가 이런 경우가 좀 잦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어제는 멘탈이 흔들리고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올라가는 숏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SOX를 SOXS를 보유 중이었지만 집사람이 너무 이제 힘들어하고 어제는 뭔가 그동안에 힘들었던 감정이 폭발해서 그랬나, 쌓여서 그랬나, 더 괴로워하더라고요. 그래서 SOXS를 보유하고 있고 상승 중인데도 제가 저도 매도를 하고 뭔가 집사람을 위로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미련 때문에 또 롱이 계속 빠지고 숏이 계속 올라가는데도 그거를 손절을 못하다가 결국은 중간 넘어가서 미련을 갖고 견뎌보다가 중간에 넘어가서 손절을 하고 그냥 일찍 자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집사람이 그렇게 힘들어하는데 제가 SOXS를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게 저도 뭔가 좀 힘들더라고요. 예. 올라가는 종목을 갖고 있지만 집사람은 또 반대 종목을 갖고 있으면서 힘들어하니까 저도 그냥 매도를 하고 어제는 일찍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부부가 같이 매매를 할 때 서로 멘탈이 안 흔들리고 꽉 잡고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서로 응원하고 또 격려하고 그랬었는데 어제는 굉장히 힘들었었나 보더라고요. 물론 저도 최근에 계속 결과가 안 좋아서 힘들었지만 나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고 또 속으로는 힘들어도 겉으로는 표현을 저도 최대한 자제했는데 집사람은 어제 좀 한꺼번에 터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SOX를 일찍 매도를 하고 매매를 어제 일찍 끝냈습니다. 아마도 어제 다른 분들도 롱과 숏을 거꾸로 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정도로 그런 변동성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도 혹시 거꾸로 타셔가지고 힘드셨던 분들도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잔고 상세는 <clears throat> 그래서 롱과 숏은 보유하는 게 없고요. 루시드 29.04% 진행 중이고 버진 12.75% 마이너스 진행 중이고요. 버진은 3.5달러 밑으로 내려가면 500주를 추매할 계획입니다. 줌도 마이너스 3.13% 진행 중인데 줌도 60달러 밑으로 내려가면 20주를 추매해서 버진과 줌은 그대로 2배가 될 때까지 보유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예수금은 1억이 얼마냐? 이게 1억 1,500 정도 되겠네요. 뭐 1억 1,500 정도, 뭐 거의 뭐 1억 1,500에서 1억 1,700 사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손절을 칼같이 하면서 가능한 잃지 않는 매매를 통해 익절의 기회를 많이 가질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